다음 중 촌락은 고흥이다. 쉽지? 정답은 이 번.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또 긴장, 너희들이 긴장하는 문제 나왔다. 그치? 기, 너희들이 긴장할 만한 문제. 지도가 나왔으면 쌤 뭐라 그랬어? 지도가 나오면 지도에서 찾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찾아보라고 했지. 프로파일링을 한번 해보자고. 가 한번 분석을 해보자. 가에는 한라산이라고 적어줬네. 한라산. 한라산이면 뭐다? 제주도. 제주도. 어, 제주도에는 한라산이 있고 한라산은 종상화산이지. 그 다음에 그 외의 지역은 경사가 완만한 마치 방패를 엎어놓은 것 같은 순상화산들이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 소규모 기생화산은 뭐다? 오름. 자, 여기다가 적어, 요 정도 적어놓고 A는 오름 기생화산이다. 요 정도 프로파일링을 해놓고, 자, 두 번째 나. 나 지역도 보면 여기 한탄강이라고 적혀있네. 꼼꼼히 봐야 돼, 지도를. 꼼꼼히 봐. 지도에서 나올 수 있는 증거들을 다 찾아야 된단 말이야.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봐. 한탄강이면 뭐다? 중부지역 용암대지. 자, 용암대지. 용암대지 적어, 요 정도 적어놓고 문제 들어가 볼게요. A. A는 소규모 화산활동으로 형성된 오름이다. 기생활단, 기생화산. 맞죠? 옳은 것이고, 자, B. B에서는 하천 침식으로 인해 형성된 협곡이 나타난다. 협곡, 너희들이 좋아하는 게임 있지? 소환사의 협곡. 협곡이 무슨 의미겠어? 너네 그 맵을 봐봐. 주변들이 전부 다 절벽이다? 기억날 것 같지? 머릿속에 다 있는 것들이야, 너네. 자, B도 옳은 소리고, 자, 가에서 전통 취락은 주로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발달하였다. 그 현무암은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기 배수가 굉장히 원활하죠. 원활하면서 이제 빗물이 지하에서 흘러서 해안가에서 솟아난다. 그러다 보니까 전통 취락은 주로 해안 지역 중심으로 발달하였다. 맞는 소리죠. 왜냐? 식수가 보장된 해안 지역에 사람들이 몰려 살 수밖에 없었다. 사 번 나에서는 수리시설의 확충으로 대규모의 논농사가 가능해졌다. 화분을 생각해 봤을 때 자갈이 있고 흙이 있고 다시 위에 자갈로 덮어놔. 그러면은 물을 흐르면은 흙에서 물을 머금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자갈로 인해서 다시 물이 빠지더라도 흙에서는 물을 머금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논농사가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그럼 답은 오 번인데 회백색을 띠는 성대토양은 뭐라 그랬어? 회백색 토라고 했어. 회백색 토기 제일 많은 곳이 어디라고 했어? 개마고원이지. 이건 이건 틀린 거지. 자, 다음 문제. 자, 아니 내 시간 내 입으로 내가 뭐 얘기하는데 왜? 아니 나도 수업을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어디 간대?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 아, 아.
자, 돼지. 돼지라 그랬어. 돼지 농사가 많이 지는 집돼지잖아. 집돼지잖아. 집돼지인데 돼지 농사를 많이 짓는 곳. 전통적으로 조선시대부터 돼지들이 많이 사는 곳. 그래서 돼지 박물관까지도 있는 곳이 어디라고 했지? 이천. 그리고 흙이 좋아서 뭐다? 도자기도 많이 지었다 했어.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거는 자, 돼지. 집돼지. 돼지가 이제 물도 마셔, 마셔, 마셨네. 자, 다음. 이거는 아까 푼 거잖아. 자, 회백색 개마고원이잖아. 개마고원. 전반적으로 춥지만 눈도 많이 내렸지만 평야라서 말이 다니기가 좋지. 개마고원. 개마고원에 뭐가 많다 했지? 회백색 토가 많다 했잖아. 회백색 토가 많은 개마고원. 이것도 쉬운 문제니까. 자, 다음. 메모하는 습관. 자, 예습 복습을 철저히 하고 물, 물도 항상 마셔야 되고 딱 공부할 때 안경 써.